네, 형님.
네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짱프랑키 프랑키, 잠깐만, 내 스킨 왜 이러냐? 네, 저는 짱프랑키 프랑키인데요. 제 스킨이 이상해졌어요.
어떻게 이상해졌는데요?
나를 보고는 막 말해.
네?
나한테 와봐.
왜요?
네, 오늘은 프리파이어? 프리파이어?
프리파이어.
네, 이거 배그 짝퉁을 해볼 건데, 짝퉁 배그예요. 봐봐, 나 흑백이야.
네?
어? <laughs> 다른 사람이 볼 때 흑백이 아니에요. 잠깐만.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왜요, 왜?
뭐지? 야, 이거 텍처 깨졌어요, 텍처.
왜요, 왜?
저 꼬매요.
어쩔 수 없죠.
화면 깨졌네.
화면
화면 깨졌네.
텍처 깨졌네.
마크에서도 화면 깨졌잖아.
제가 화면이 잘 깨져요, 화면이.
마크야,
이게 좀 맛이 좀 가요.
나 화면 깨진 거 한 번도 못 봤어.
아, 뭔 개소리야. 너 저번에 겁나 많이 깨졌잖아.
아,
너 깨져가지고 울었잖아.
나 저번에 다이아가 철로 보여서 그냥 지나갔잖아.
<laughs> 맞아. 어디 갈 거예요? 이쪽 갈 거예요?
어디 갈래? 야, 지금 뛰자.
네, 지금 푸파라 하는데요.
아이시아가 철로 보여?
야, 괜찮아졌다, 이제. 이제 괜찮아졌다.
전 짱프랑키님을 따라갈게요.
야, 내가 필요한 거 뺏지 마라.
네, 안 뺏어요.
내 것도 뺏지 마세요.
야, 이거. 아, 네. 아, 소개가 늦었네요.
뺏으면 신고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전 짱프랑키의.
프랑키의 탑!
제 거 뺏으면 신고해버립니다.
야, 너도 빨리 네 소개해야지, 멍청아.
방송이 처음인가?
저는 이름을 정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아, 바람이었군요.
아니, 뭐.
죄송합니다.
<laughs> 이름 까먹은.
아니.
그리고 S, S, C.
네, 장난치는 건가 봐요.
뭔지 모르겠다.
쉣. 살려줘.
일단 좋은 총이라고 말했어.
야, what the hell?
아닌데.
헬.
What the fuck?
네, 저는 여기, 요거, 저택에 가볼게요. 왜 죽었냐? 아니잖아. 뭐야. 야, 잠깐만.
여기 헬멧 이름 먹을 사람.
야, 미친. 야, 나 죽어요!
왜 죽어요?
총 맞아서 죽지 왜 죽겠냐, 미친놈아.
총이 있냐? 어디에? 방탄복 이름 나이스.
아!
AK-47 탄.
아, 야, 기절했다. 정글아, 빨리 가라. 다가 빨리 가.
어땠어?
다가 빨리 가.
네, 가겠어요. 일단 빨리 가야 돼. 잠시만. 이거 점프하는 거 어디야?
400m 너 어떻게 와, 미친놈들아?
400m다!
왜 이렇게 떨어졌냐, 너. 야, 달려가면 갈 수 있을 거야. 어디 있어, 근데? 저기 있다. 달려, 달려.
저 사 한번 올라야겠는데?
아.
아.
아니? 진짜 10초만 깨꼬닥했네?
네. 진짜 바람이 있잖아요. 기절해버렸어요.
아!
사람이다님, AK-47 줄게요.
죽었잖아, 미친놈들아.
AK-47.
AK-47이요?
네. 저 가는 길에 떨어뜨렸어요.
아우.
에? 아이, 그럼 안 되는데. 그럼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잖아.
저 줍고 갈게요. AK.
알겠어.
왜 471 아니야?
아,
AK-471 좀 붙었어, 이제.
네 친구도 그러던데? 네 친구도 자꾸.
누가 계속 방귀 끼냐?
이승기.
방귀 끼는 게 아니고 내가 입을 하는 거야.
아, 좀 들어가라고 그럴 거면. 아, 얘가 진짜요. 들어가야 되는데 자꾸 안 들어가요. 멍청이.
야, 총알을 주워, 등신아.
에이, 필요 없는 총알이야. USP 이거 필요 없어.
어떤 사람 나갔어요, 한 사람.
그지? 탄은 필요하고 총구도 필요해.
한 사람이 더 나가겠는데요.
야.
다시 합시다.
예?
지금은 안 돼요.
정말 안 좋아요. 우리 잘하고 있는데.
요거. 아, 이 사람 형 아니네?
잘하고 있는데 왜 그러세요? 응? 아, 더 무기를
빠바바밤 빠밤
형 저기 있다. 형 100kg이나, 100이나 떨어졌네?
빠바바밤 빠밤
야, 누구 쓰러졌네? 기회네?
그냥 가.
빠바바밤 빠밤 빠바바밤 빠밤
<laughs> 내 바람이를 지금 죽어서 좌절
미쳤네요.
노래를 부르고.
죽어요.
빠바바밤 빠밤 빠바바밤 빠밤
아, 가. 그만해. 아, 가라고. 시끄러워.
원래 죽으면 축하합니다.
빠바바밤 빠밤
축하.
야, 우리 영상 망했다.
빠바바밤.
바람이가 찍고 싶다 해서 찍어줬거든요.
에이.
야, 어디가? 야, 어디가?
유동으로 쓰러졌거든요.
기절했어요.
너 뭐하다 기절했냐?
설마 이러다 뒤지는 거 아니죠?
아씨.
왜 7사화가 될 것 같네요. <laughs>
야, 잠깐만. 죽으면 안 되지 않냐? 야, 이거 왜 안 사라졌냐?
안 살려줬어.
어이? 야, 근데.
살리다 중간에 뛰쳐나왔잖아요.
<laughs> 아, 살리다 중간에 뛰쳐나와 안 살려준 거야?
이제 알았어?
어. 아, 진짜. 쟤는 저게 명대사고 얘는 옆에서 그냥 좌절 노래 부르는 게 명대사야.
빠바바밤 빠밤
아, 얘네들 이상해.
빠밤
구독과 좋아요 한
야, 잠깐만,
빠바바밤
번씩
야.
빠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야, 나한테 AK 있었는데.
싸다고.
빠바바밤 빠밤
<laughs> 아, 그만하라고. 나도 슬퍼진다고.
빠바바밤.
아, 승기, 넌 들어가.
아, 그래 내가 안 불러주고 직접 들려줄게. <laughs>
오, 좋다.
나도 집에 가고 싶다. 하지만 소리를 크게 할까봐 싫다.
야, 나 혼자서 열심히 해볼게.
무슨 노래야?
이거 얼마나 시끄러워?
뒤질 것 같은데?
<laughs> 어디 얼마나 시끄러운데? <laughs> 얼마나 시끄러운데? 아, 좋다. 아, 귀여워. 진짜 좋다.
노래 좋아?
되게 좋아.
얼마나 좋아?
빠바바바
니 싸다고 치는 느낌이야, 것 같아.
갑시다.
빠바바밤 빠밤
파라파라파라파.
빠바바밤
이게 뭐지?
하지 말라고야.
빠밤
나 아까 요시어장 있게밖에
지금 방송 찍고 있다고.
빠바바. <laughs>
방송에 나간 적이 없어서.
노래 불러드리는 거잖아요. 왜 그러세요?
그냥 빨리 이거를 그냥 소리 높여!
이걸로 안 높여줘요. 미안한데.
아, 그래요? <laughs>
죄송합니다. 운전면허 있으신 분들. 좀 답답하죠? 제가 운전을 좀 못해요. 아, 죽는다, 씨.
빠라바라바바바.
제가 운전을 조금 못하는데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우리 다음은 뭔 게임 할 거예요?
밀크 초코입니다.
조용히 해라.
아니에요.
응, 아니야.
응, 알아요.
민트초코도 우리가 아주 맛있게 먹어줄 거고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다 내려주고요. 뜁시다. 아, 근데 이거 한 판밖에 못하겠 듯? 어?
어?
여기 누구 죽었나봐. 템이 좋을 거야. 응, 아니야.
오!
뭐야.
스크스.
스키스는 뭐야? 좋아?
SKS. 너보단 좋아.
SKS? 어, 그래?
동근이 형 거래.
꿀띠. 응, 아니야.
SKS면 내 거 아니야. 내 거 그거 있었어. S, S, C, 스카 있었을걸?
스카?
이게 어디 개 14기일까, 씨.
이미 다 털렸어, 100%.
이미 다 털렸어.
절로 넘어가려고 그랬어.
나 패셔니스타다. <laughs> 거의 노란색급이야.
다 털렸으면 저기도 털렸을 거고.
허팝은 허팝 그 노란 색깔 좋아하니까 망고 색깔 있네.
그럼 여기도 털렸진 않네? 들어가 보자.
망고 안에도 노란색, 또 밖에도 노란색.
빠밤.
우와, 머리까지 숨겨줄게 내가.
빠바바밤.
필요 없는 것 좀 버려야겠다. 총구 1레벨짜리 하나 버리고.
나 총구 3레벨 있음. 아, 또 좋다.
야, USP 탄은 왜 버려?
쓰레기야.
아, 나 USP 없네?
권총이잖아.
가자. 하하하하, 가자. Let's go. 올라갑시다.
아, 고마워.
빠밤.
수아 갔어. 수아 구경 가야지.
빠밤. 빠밤.
사람이 없네?
빠바바밤. 빠밤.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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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빠바바밤. 빠밤.
와.
시끄럽다. 야, 시끄럽다 했다.
대절들 들어. 아니, 가방 있잖아.
필요 없어. 어?
가방.
가방? 어디?
아.
1레벨 있었잖아.
아, 1레벨이잖아.
없는 것보다 낫잖아.
아니야, 안 할 거야. 승기야, 떼봐.
<laughs>
아, 1레벨 필요 없네.
아, 진짜 안 할 거야.
나 3레벨이 좋은데.
왜?
아.
아니야, 하지 마봐. 아니, 승기야, 승기야, 하지. 그냥 이거 펼쳐봐.
걸로 감사해라.
이거 왜?
<laughs> 아니야, 괜찮아. 그냥 진짜, 진짜, 진짜 그냥 괜찮아.
이 천막은 템
괜찮아.
손잡이.
같이 놀 거야, 그냥.
좋은 거 있어.
코카콜라.
아이씨.
아니면 승기랑 안 놀아.
오.
오토바이 안 할
안,
주워, 주워.
거야!
M4.
아, 그래?
M4.
알았어.
버려.
<laughs>
내려와.
조용히 해!
맞아, 미팅년들아.
야, 이승기 들어가고. 너 이승기 너 시끄러워서 안 되겠어.
제 이름은 뭘로 하냐? 닭은 조용히 하세요.
네. 죽을 사람 가치는 없다 이 말이지.
닭님은 조용히 하세요.
안 일어나면 오토바이 해버릴 거다. 이제 오토바이 시작하자.
동생 들어가시고.
네.
안 들어서 진짜?
안전구역도 축소한다고 하는데,
일어서서 봐. 어디가?
1, 2방탄복에다가, 여기서 피나는데, 아!
빨리 와.
죽었. 무름? 아! 아, 뭐야. 야, 나 뛰어내렸는데 죽었어.
어?
나 뛰어내렸는데 죽었다니까?
뭐 죽었어?
야, 나 뛰어내렸는데 죽었어.
몇 등이에요?
아, 7등.
네, 만들게요.
다시 하죠.
네, 그럼 이쯤에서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다음 영상에서 봬요.